자, 이제 여기서 지수의 법칙을 총 정리해 봅시다. 지수 법칙 총 정리를 해볼게요. 어떤 어떤 게 나왔니? 그랬더니 처음에 에이엠 곱하기 비씨 같은 에이엔은 뭐가 됐다? 에이의 m 플러스 n이 됐다. 말 되나요? 두 번째, A의 두 번째 에이엠 제곱의 n은 뭐가 됐다? m이 n개 있으면 m 곱하기 n이 됐다. 세 번째, 곱하기가 있으면 나누기 해보자. 에이엠 나누기 에이엔은 뭐가 됐니? 그랬더니 이거 좀 쪼개져야 돼. m이 m보다 크면 뭐가 되고 나누기는 빼기가 될 거고 곱하기가 더하기니까 m과 n이 같으면 뭐가 되니? 그랬더니 a의 영승이 되잖아. 영승은 일이 일이 되는 거고 m이 이전보다 작으면 아 마이너스 붙겠네 라고 해서 a에 그걸 뺐더니 m 마이너스 n이 됐는데 m 마이너스 n인데 이거 자체가 음수니까 뒤집어서 n 마이너스 m승분의 일이다 라고 갈 수 있는 거였는데, 네 번째가요, 에이비의 n승은 m승은 에이엠승 b의 m승했었고, 다섯 번째가 a분의 b의 m승은 에이엠승 b의 m승했습니다 라고 해서 총 다섯 개 정도를 정리해 놓으면 지수법칙에서 정리하려고 하는 얘기는 다 일단 앞에서는 된다고 보면 되겠네. 이해되죠? 뭔 말인지. 자, 찾아봅시다. 요거 봤더니 일까지 했더니 일 더하기 오, 이, 이 더하기 삼이니까 오가 두 개 있잖아요. 이게 몇 제곱? 십 제곱이 돼야죠. 우리 가우스의 원리가 적용되는 거예요. 삼, 사 했더니 일, 이, 삼, 사 더했더니 어, 이건 아니고요. 그럼 여기 봅시다. 십오였고 일이었고 십이잖아. 그럼 십오에서 일 빼고 십 뺐잖아. 그럼 몇, 몇인 거야 결국? 사야 하는데 잘못됐네요. 자, 요거 봅시다. 부호가 있으면 부호 먼저 해주고요. 부호를 다섯 번, 마이너스를 다섯 번 곱했더니 뭐가 됐고? 마이너스가 됐고, 밑에는 오에 오니까 이십오 됐고, 위에는 이에 오니까 십 됐으니까 아, 요건 맞네요. 이해 됐나요? 자, 요거는 이의 n, 이엠이고요. 아까 육 거듭제곱 했더니 이의 사, 사승이니까 나누기 이의 사엔이고요. 곱하기 사는 뭐니까? 이의 이니까 n 플러스 n 플러스 이를 합시다. n이에요, n. 이가 곱해진 n. 다시 쓸게요. 이의 이엔 나누기 빼기 사엔 더하기 아 요거 했더니 이엔 더하기 이가 돼서요. 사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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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졌더니 뭐가 됐어? 이의 이제곱이 돼서 아 요것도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.
자, 다섯 번째는 마이너스 일의 m제곱을 했어요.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됐어요? 마이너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잖아요. 근데 짝수승이니까 일이잖아. 근데 일이 더 있잖아. 홀수승이잖아. 마이너스를 홀수승 곱하면 홀수만큼이잖아.
음.
마이너스 홀수 나니까 마이너스 일이 아닌데 플러스 오니까 잘못됐네. 그래서 이 번과 사 번이 옳습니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. 이해 갔죠?
음.